rpm 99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지금 생긴 거를 가만히 보면 2의 x제곱 더하기 2의 마이너스 x제곱이 4다. 근데 이게 이걸 주고 나서 이걸 풀으라 그랬으니까 요 모양으로, 자, 요 모양으로 바꾸는 게 중요해요. 모양을 어떻게든 바꾸는 게 중요하지. 그러면 2의 x의 제곱으로 내가 쓸 수 있으면 좋겠죠. 왜냐하면 4의 x제곱은 2의 제곱의 x잖아요. 그러면 지수법칙에서 얘네들이 바뀌어. 그러니까 2의 x의 제곱으로 생각을 할 수 있죠. 자, 얘도 마찬가지. 2의 마이너스 x의 제곱이다. 그 다음에 요 위에는 2의 x의 세제곱이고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의 세제곱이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clears throat> 이게 a 더하기 a분의 1로 이제 치환이 된단 말이야. 자, 2의 x제곱하고 2의 마이너스 x의 관계는 뭐예요? 그죠? 역수관계잖아. 그러니까 내가 2의 x제곱을 a라고 치환하면 2의 마이너스 x제곱은 a분의 1이겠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a제곱 플러스 a제곱분의 1, a세제곱 더하기 a세제곱분의 1 이렇게 정리가 될 거예요. 그죠? 자, 그런데 이렇게 풀까? 도 생각해보지만 또 하나가 그럼 a제곱 더하기 a제곱분의 1이 뭘까를 먼저 생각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면 a 플러스 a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2죠. 그치? 그 다음에 a세제곱 더하기 a세제곱분의 1은 뭐예요? A 더하기 a분의 1의 세제곱 마이너스 3 a 플러스 a분의 1이죠. 자, 요거를 이용을 그대로 하면 돼요. 그러면 자, 어떻게 되냐면 4의 제곱 마이너스 2가 되고 4의 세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4가 되죠. 그러니까 16 빼기 2니까 14가 되고 64 빼기 12가 되니까 52가 돼요. 그래서 답은 3이 되는 걸, 3이 되나? No. 3 아닌데. 뭐가 되죠? 2로 약분하면 7분의 26이죠. 근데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n 플러스 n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이거 더하기 이거니까 답이 그쵸, 33이 되는 거죠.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야. 어떻게 생각해? 어렵다. 이거 하나만 알려줬어. 딴 거 안 알려줬어요. 그죠? 지수법칙에서 이런 거 풀 수 있어야 되는데 요거는 묶어줄 수 있으면 좋아. 뭘로 묶어줄까?
요 아래 거를 좀 변형을 하면 a의 마이너스 9제곱으로 묶어볼게. 그러면 여기는 1이고 얘는 a고 a제곱, a 세제곱, a 4제곱 이렇게 바뀌어요. 자, 어떻게 생각해? 할 수 있어? 다시 이렇게 돌려봐도 되죠. 그래도 이제 나올 것 같아. 자, 무슨 얘기냐 하면 분모는 a의 9제곱으로 묶고 마이너스 9제곱으로 묶으면 이제 이렇게 풀릴 수 있는 거야. 자, 근데 위에는 또 a로 묶어. 그러면은 또 1 더하기, 그러니까 이 순서대로 보면 a로 묶으면 a 4제곱, a 세제곱, a제곱, a 더하기 1이죠. 자, 이렇게 된다면 얘도 이제 똑같이 이렇게 가는 거야. 그치? 그러면 얘가 없어지면서 a 곱하기 a 마이너스 9분의 1인 거지. 그럼 a의 10제곱이 되는 거야. 자, 101번 문제 같은 경우도 가만히 보면 얘네들이랑 무슨 관계가 있어 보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치환을 하면 좋을 것 같아. 그러면 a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1, 그 다음에 이제 a 플러스 a분의 1 이렇게 두면 얘는 이제 a로 묶어요. 그럼 이렇게 되죠? 그쵸? 그러면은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한 거를 이렇게 집어넣죠. 그럼 얘가 이제 사라지면서 a제곱 플러스 1이 a제곱 마이너스 1이 k가 된다. 이런 얘기 할 수 있죠. 이해가 되나? 응? 한번 다시 이런 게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다시 볼게. 자, 이게 다시 보면 얘 a 9잖아. 9x. 그거는 이제 3의 x의 제곱이란 뜻이죠. 그러면은 얘를 a라고 둔다 그러면은 얘는 이제 a제곱으로 표현이 될 거란 말이야. 그래서 치환하는 거야. 자, 여기에 음수가 있으면 이제 분수로 가는 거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은 통분을 해. 그러면 a제곱 플러스 1이죠? a의 a제곱 마이너스 1이죠? 그치? 그럼 이 표현은 사실 a분의 a제곱 마이너스 1 곱하기 a제곱 플러스 1분의 a잖아. 그러니까 나누기니까 요 바가. 자, 그렇게 되면 이제 a제곱 플러스 1분의 a제곱 마이너스 1이 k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제 해야 될 게 뭐냐면 a제곱 마이너스 1이 k의 a제곱 플러스 1이니까 나는 a제곱이 궁금한 거니까 a제곱으로 묶어야지. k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k가 되겠지? 그럼 a제곱은 뭐가 돼? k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k가 돼서 1 마이너스 k분의 1 플러스 k가 되는 거죠. 됐어요?
자, 그러면 요게 나왔죠? 자, 요 부분 나왔어. 그러면 얘는 1-k분의 1 플러스 k가 되고, 자, 요거는 뭐가 돼? 역수라 그랬으니까 1 플러스 k분의 1-k가 되는 거고, 요거를 통분해 주면 되겠죠. 그치? 그러면 1 플러스 k의 제곱 플러스 1-k의 제곱이 될 거야. 그러면 또 계산을 해줘. 그러면은 2 더하기 2k 제곱이 되고, 또 답이 요거가 돼. 그렇게 써 있는 게 5번이 되는 거죠. 그치? 그 다음에 202번? 202번은 지금 보면 이렇게 되어 있고 얘는 홀수가 돼 있고, 그치? 짝수가 아니야. 그러면 여기 있는 모양을 짝수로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 그래 지수가 짝수가 되도록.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양 분자 분모에다가 a의 x제곱을 곱해주는 거야. 그러면 a의 2x제곱 마이너스 1이 되죠. 왜냐면 얘랑 얘랑 곱하면 1이니까. 그 다음에 a의 6x제곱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4x제곱이 돼요. 자, 그러면 2x제곱은 루트 2라고 그랬으니까 루트 2 마이너스 1이 되고, 자, 요거는 a의 6x제곱은 이제 a제곱 a의 2x제곱의 세제곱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루트 2의 세제곱이 되는 거고. 자, 얘는 분모야. 분수 모양이야. 그죠? 그러니까 a 4제곱 이렇게 분의 1이니까 그러니까 얘는 2분의 1이 되겠죠. 그래서 2분의 1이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요 부분이 뭐가 되냐면 2 루트 2가 되고 그 다음에 2분의 1이 되죠. 그치? 그 다음에 얘는 루트 2 마이너스 1분의 1인데, 자, 요게 이제 따로 분리하면 이렇게 쓸 수 있잖아. 그러면은 2 루트 2 마이너스 2분의 1에 요거 유리화 해주면 루트 2 플러스 1이야. 그치? 그러면 요거를 갖다가 어떻게 해주냐면 하나씩 이렇게 곱해줘. 그러니까 전개를 해줘. 그럼 얼마가 되냐면 4. 요거 하면 2 루트 2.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2분의 1이지. 그러면은 2로 통분해주면 얘는 8, 1이니까 7이 되고, 자, 얘는 플러스 3 루트 2가 되겠죠. 그래서 이게 정답이 되는 거예요. 이거 참 어렵죠? 어떻게 하냐면 잘 보세요. 여기 이렇게 돼 있고, 이런 경우에는 얘랑 얘랑 관계도 보고 얘랑 얘랑 관계도 좀 봐봐. 살짝 봐. 뭐 더 깊이 보지는 마. 살짝 보면 이런 거 알 수 있어. 5분의 x는 5의 x제곱이 27이니까 5라고 하는 거는 27의 x분의 1이다 이렇게 알 수 있죠. 그런데 요거는 3의 세제곱이니까 x분의 세제곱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45y라는 건 또 뭐냐면 이게 81인데 그럼 45는 뭐냐 봤더니 81의 y분의 1이죠. 그럼 얘는 3의 여기는 3의 4제곱이잖아 얘가. 그러니까 y분의 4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 놓고 가만히 봐봐. 얘랑 얘랑 가만히 보고 여기하고 이걸 보니까 자, 어떤 관계야? 어? 지수끼리 뺐다는 얘기니까 자, 5 나누기 45 했다는 얘기죠. 그 말은 3의 x의 세제곱 나누기 3의 y의 4제곱 했다는 얘기야. 그래서 지수끼리는 뺐다는 얘기지. 자, 그런 얘기고 그러면 얘는 이제 얼마냐면 9분의 1이니까 3의 마이너스 2제곱이야. 그치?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은 거니까 마이너스 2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y의 4제곱이 돼서 정답이 마이너스 2가 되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얘도 가만히 봐봐. 일정하다 그랬지. 그러니까 a가 27의 x분의 1이고 b는 27의 y분의 1이고 c는 27의 z분의 1인데 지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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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 준 거니까 얘네들끼리는 다 곱한 거죠. 그러니까 A, B, C는 27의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 더하기 z분의 1이란 얘기고. 그치? 근데 얘가 9라는 얘기야. 됐죠? 그러면 여기서 밑이 다르잖아. 지금 여기는 9고 여기는 27이야. 그쵸? 지수는 있고. 그러니까 밑을 똑같이 만들어주면서 지수 비교 가능한 거야. 그러면 3의 세제곱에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 더하기 z분의 1인 거죠. 그러니까 지수끼리 싹 비교를 해보면 2 이꼴 3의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 더하기 z분의 1인 거야. 그러니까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 더하기 z분의 1이 3분의 2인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하겠습니다. 105번은 지금 요 문제에서 좀 봐야 될 게 요 부분하고 자, 요 부분들, 그 다음에 밑이 여기는 8이고 여기는 2죠. 그 다음에 여기가 27이고 여기가 3이죠. 그러니까 뭔가 관계가 있기는 해요. 근데 이렇게 일정한 값이잖아요. 얘는 두 개가 똑같다고 그랬으니까. 그러면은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듯이 얘가 어떤 일정한 값일 거야 라고 생각하고 시작하자는 거야. 그러면은 8은 k의 x분의 1이죠. 그 다음에 여기서 27은 k의 y분의 1이에요. 근데 이제 지수끼리 합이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이 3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얘네 두 개를 곱할 생각을 하는 거죠. 8 곱하기 27이 k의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인 거야. 그쵸? 그런데 얘가 뭐라냐면 세제곱이야. 그죠? 3이니까. 근데 얘가 2의 세제곱이고 얘는 3의 세제곱이잖아요. 그러니까 6의 세제곱인 거죠. 그게 k의 세제곱이니까 따라서 k가 6이라는 거를 알아차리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6인 거예요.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에 세제곱을 구하라. 그래서 이제 해보면 요거는 2의 근데 이제 뭘 할 수 있니? 자, 보세요. 얘가 그러니까는 뭐냐면 2의 세제곱이 6의 x분의 1이고, 그지? 3의 세제곱이 6의 y분의 1인데 그러니까 2의 x는 결국 6의 3분의 1이고 또 이거는 3의 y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가 6의 3분의 1로 모두 같은 거야. 그쵸? 요거랑 요게 6의 3분의 1로 같다고. 괜찮아요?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얘가 요것이 6의 3분의 1이고 3의 y가 6의 또 3분의 1이니까 두 개가 같은 거야. 2 곱하기 6의 3분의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8 곱하기 6의 3분의 1의 세제곱이니까 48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바이러스를 한번 해볼게요. 바이러스는 1시간마다 일정한 비율로 그 개체수가 늘어난대. 이 바이러스 한 마리가 8시간 후에는 8마리로 늘어난다고 하는데 16시간 후에는 그럼 몇 마리로 늘어나겠는가 구하는 거죠. 그러면 16마리로 늘어나느냐? 그 말이 아니죠. 얘는 자, 일정한 비율로 늘어나기 때문에 8시간이 지난, 그러니까 어떤 개체수가 A만큼 있었다 그러면 비율로 늘어나는 것을 우리는 이제 R이라고 표현을 할 거예요. 그 R로 늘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A에 1시간 뒤면은 R 한 번만 곱해질 거고 2시간 뒤면은 2개, 3시간 뒤면 3. 그러니까 8시간이라고 하는 거는 R에 8시간 한 것이 이 말이에요. 그죠? 8마리가 된다는 얘기죠. 처음에 몇 마리인지는 그러니까 한 마리니까 한 마리가. 그러니까 R의 8이 8이 되는 거야. 그럼 R의 16은 몇 마리가 되겠느냐 하는 거니까 제곱한 거니까 64마리가 되는 거죠.
이해가 돼요? 자, 이렇게 식 쓸 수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A 대신에 처음에 개체수가 1이었으니까 1 곱하기 R의 8마리가 이제 8이 되더라. 그러니까 이렇게 잡아낼 수 있으면 돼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양수 A가 있고 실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놓쳐서는 안 될 부분들이야. 알았지? 자, 그 다음에 요거를 풀어야 되는데 나는 얘를 구하고 싶어. A의 마이너스 2x를 구하고 싶어. 그런데 얘는 홀수들의 지수를 갖고 있잖아. 그러면 얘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분자 분모에다 뭐를 곱한다고? A의 x를 곱하자 그 말이야. 알겠죠? 분자 분모에다 곱하는 거야. 이렇게 정리. 자, 분자 분모에다 곱합니다. 잘 보세요. 1 더하기, 오케이. A의 2x, 그 다음에 A의 마이너스 2x 더하기 A의 4x는 3 되는 거야. 자, 여기까지 이해되죠? 그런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의 목표는 뭐냐면 A의 2x를 먼저 구하는 게 중요해. A의 2x. 자, 그래서 나는 얘를 구하고 싶은 거야. 얘를 t로 치환할 거야. 오케이? 그러면 치환을 합시다. 1 플러스 t가 되는 거고 여기는 t의 마이너스 1제곱이죠. 플러스 t의 제곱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정리가 된 다음에 분자 여기다가 이제 곱하면 되겠죠? T분의 1 더하기 t제곱은 3의 1 플러스 t가 되겠죠. 그죠? 근데 이제 이 부분에서 t를 구하려고 한다면 얘는 다항식으로 만드는 게 좋겠지? 그래서 t 세제곱은 그 다음에 이제 3t 그 다음에 1 플러스 t가 되겠죠. 아까랑 조금 다른 형태인 것 같은데 사실은 잘 정리하면 똑같아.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될 거야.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이제 인수분해를 하고 근을 구하는 게 중요하겠죠? 왜냐하면 요거를 구할 거니까. A의 2x를 구하기 위해서 t를 찾으려고 하는 거야. 찾는 방법이야. 그래서 이제 보니까 인수정리에 의해서 인수분해가 돼. 그래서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1에서 조립제법을 하죠. 마이너스 1일 때 0 되는 거를 찾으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 부분이 1 플러스 1, 아니 t 플러스 1, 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1인 거죠. 됐어? 근데 여기서 t가 마이너스 1일 수도 있고, 그럼 t는 뭐가 나오냐면 마이너스 1이거나 아니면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 마이너스 1이거든. 그래서 얘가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이 돼요. 근데 여기에서 지금 중요한 거, 이 부분에서 얘가 항상 0보다 커야 돼. 왜냐하면 얘는 지금 짝수잖아. 짝수인데 어떤 수의 짝수가 음수가 될 수가 있나? 없단 말이야. 왜냐하면 얘가 실수라고 됐기 때문에. 양수라고 돼 있기 때문에. 얘는 짝수에서는 음수가 나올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얘는 안 돼. 그치? 그러니까 요 둘 중에 하나가 될 거야. 그렇다면 a의 2x가 자, 2 플러스 루트 3이거나 2 마이너스 루트 3일 텐데, 그러면 그 역수는 2 마이너스 루트 3이고 2 플러스 루트 3이거든. 그래서 a의 마이너스 2x 제곱은 요 둘 중에 하나가 되는 거야. 따라서 a의 마이너스 2x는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어때요? 노력이 돼요? 몇 번씩 풀어봐서 익혀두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한 번 더 가볼게. 되게 신기한 문제가 또 있어. 두 근이 나와 있어. 어허, 어허. 자, 근데 역수들로 표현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얘를 갖다가 역수가 아닌 것처럼 만드는 게 중요하겠지. 역수가 아닌 것처럼. 그래서 우리가 뭘 알고 있냐면 사실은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2k라는 것도 알 수 있고, 그지? 알파 베타가 6이라는 건 알 수 있는데 막 이렇게 역수로 되어 있으면 좀 헷갈리잖아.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먼저 이렇게 고쳐 그냥. 그치? 그런 다음에 너가 알 수 있는 거, 너희들이 알 수 있는 걸로 꼴로 바꿔. 그럼 알파 베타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되겠지. 자, 알파 제곱 베타 제곱에 베타 제곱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 되겠지. 그치? 그러면은 요 부분하고 요 부분 곱한 게 밑으로 내려간다. 그 다음에 이제 요 부분하고 요 부분 곱한 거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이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 부분에서 알파 베타가 되고 여기는 이제 합차에 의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분의 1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분의 알파 베타가 되니까 얘가 마이너스 2k분의 6이 되는 거고 얘가 25분의 4가 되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그치? 그러면은 이제 요 부분에서 k를 알 수가 있잖아. 이거 이거 곱한 게 같으니까 6 곱하기 25는 4 곱하기 마이너스 2k가 되는 거고, 그치? 그러면 이제 k는 마이너스 8분의 6 곱하기 25. 맞아요. 그러면 이제 4분의 3. 그래서 마이너스 4분의 75. 이렇게 정답이 되겠네요. 그쵸? 자, 또 봅시다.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마이너스 1이고 2의 A제곱 플러스 B, 2의 B제곱 플러스 2의 C제곱이 4분의 13이고 2의 마이너스 A 더하기 2의 마이너스 B 더하기 2의 마이너스 C가 2분의 11을 모두 만족시키는 ABC에 대해서 4의 A제곱 더하기 4의 B제곱 더하기 4의 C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어. 3개짜리인 것 뿐이죠. 어려운 건 아니에요. 아니, 어려운 거예요. <laughs> 어려운 거 아닌가? 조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문제인데 얘를 A라고 놓을게. 자, 그 다음에 2의 B를 B라고 놓을게. 2의 C를 C라고 놓을게. 어떻게 생각해? 자, 왜 이러냐면 보세요. 요거 봐봐. 얘네들을 다 곱해. 그럼 2의 A 더하기 B 더하기 C죠. 요게 A, B, C야. 자, 이러면 얘는 얘가 마이너스 1이니까 그래서 2분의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 자, 이게 내가 이거를 찾아나 보니까 뭐가 알 수 있냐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자, 4분의 13이야. 그 다음에 요 부분 A분의 1 더하기 B분의 1 더하기 C분의 1이 2분의 11이야.
근데 얘들을 가만히 봐봐. 얘가 A, B, C로 통분하면 AB 더하기 BC 더하기 CA가 되거든? 그치? 근데 그것이 2분의 21이야. 근데 요거는 2분의 1이라고 그랬잖아, 얘가. 맞죠? 얘가 2분의 1이니까 어떻게 되냐면 어떻게 될까요? 요거는 그죠? 4분의 11인 거죠. AB 더하기 BC 더하기 CA가 4분의 11인 거야. 자, 여기까지 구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뭐가 떠오르면 좋겠냐면 곱셈 공식이 그대로 떠오르면 돼요. 그치? 요 부분 말이야, 요 부분. 자, 요걸 보니까 A제곱 구하려고 하는 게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구하라는 거잖아, 결국은. 그치? 이거는 이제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2 AB, BC, CA죠. 공식 생각 안 나면 찾아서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요 부분은 이제 4분의 13이니까 16분의 169 빼기 2 곱하기 4분의 11. 그래서 요거 계산하라는 거였고, 그래서 이제 16으로 통분해서 계산을 해주면 88? 88이야. 그래서 16분의 1, 8 이렇게 되는 거죠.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자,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자, 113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수 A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의 개수를 FA, n이라고 할 때 보기 중에 옳은 것만을 고르시오 그랬어. 그런데 이 문제는요, 되게 중요해요. A의 n제곱근, A의 n제곱근. 자, 그리고 n제곱근이라고 그랬으니까 여기서 이제 딱 캐치해야 되는 게 얘가 짝수인지 홀수인지, 짝수인지 홀수인지를 구별하는 게 중요하고, 여기 A라고 했을 때는 얘가 양수인지 0인지 음수인지가 중요하다 그랬어. 자, 요거를 갖다 딱 나누면 돼. 그래서 요거는 이제 확인하면 되고요. 자, 그 개수를 이제 요걸로 표현을 하자 그랬어. 그러면 이제 확인한 거 먼저 확인할 거 뭐냐면 뒷부분이야. 그러니까 n에 해당하는 거 먼저 확인해. n에 해당하는 거 딱 이제 확인해 봐. 자, 여기 됐죠? 그 다음에 이제 n에 해당하는 걸 보니까 얘가 지금 홀수면 무조건 1이야. 자, 홀수면 무조건 1이야. 그죠? 그러니까 1 더하기 1이니까 2예요. 그 다음에 여기 짝수잖아요. 그러면 앞에 게 양수면, 그쵸? 얘는 2개예요. 그래서 얘는 성립해요. 자, 두 번째, 얘가 홀수예요. 그럼 무조건 1이에요. 그죠? 무조건 1이야. 그런데 여기가 짝수야. 그러면 앞에 거 보라 그랬죠? 앞에 게 지금 양수입니까? 네. 그럴 수 있죠. 0입니까? 네, 그럴 수 있죠. 음수입니까? 절대 안 되죠. 그러니까 얘는요, 2개 아니면 1개가 돼요. 그죠? 측정이 안 되죠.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른단 말이야. 양수인지 0인지 모른단 말이야. 음수, 그러니까 A제곱이야. A제곱에 있어서 그렇다는 얘기야. 그래서 얘가 2개이거나 하나이기 때문에 3이라고 단정 지을 수가 없어서 얘는 안 돼요. 됐죠?
자, 얘가 짝수예요. 아, 몰라요. 얘는 홀수예요. 오케이. 얘는 무조건 1이에요. 짝수예요. 몰라요. 그럼 이제 양수인지 봐요. 양수예요. 오케이. 이 두 개예요. 자, 음수예요? 아, 안 돼요. 0이에요. 그럼 곱하기 4 곱하기 2 더하기 3 곱하기 1. 그 다음에 더하기 2 곱하기 0이니까 8 더하기 3은 11이다 해서 정답이 디귿이 되는 거죠. 그래서 3번이 정답인 걸 알 수 있다. 알겠죠?